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영적으로 건강해져라. 영적으로 왜 건강해야 되는지, 그리고 건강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지, 그리고 주 안에서 강건해진다는 뜻이 무엇인지 오늘 이런 내용을 핵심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라. 건강해진다. 어떻게 건강해지라고요? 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주님이 공급하신 힘의 능력으로 건강해져라. 영적인 건강이 왜 그렇게 필요한지, 첫 번째는 원수의 능력 때문입니다. 우리 배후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의 세력이 우리를 매일 노리고 있습니다. 이걸 늘 기억해야 됩니다. 사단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사단이 계속 우리를 엿보고 있고 노려보고 있고 틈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동안. 근신해라, 정신을 차리고 너를 노리고 있는 사단의 존재를 의식을 해라. 사단의 세력을 절대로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유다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천사장 미가엘, 천사 중에서 제일 강한 천사 미가엘. 미가엘하고 사단의 대표 루시퍼 둘이 싸움이 일어나, 싸움이. 근데 싸움이 무승부로, 천사장 미가엘이 함부로 마귀에 대해서 재판할 수 있는 능력과 권한이 없는 거예요. 천사의 최고로 높은 미가엘이 마귀 루시퍼를 당해내지 못한 거예요. 판결한 재판을 쓰지 못하고 하나님이 너를 판단하기를 원한다. 미가엘도 손을 쓸 수 없는 대상이 사단, 루시퍼란 존재예요. 사단의 힘을 과소평가하면 영적인 건강을 잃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단은 속임수의 대가입니다. 사단은 아주 강력하고 교활함과 기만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을 한다. 악한 시대의 사단은 자기 얼굴을 감춥니다. 권력, 그 시대의 문화, 내게 가까운 친구들, 거짓된 사단, 이런 모양으로 자기를 숨기고 그런 수법을 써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이 세상의 악한 세력이 너무 조직화되어 있고 너무 깊이 침투해 있어서 이것이 악인지 그 배후에 사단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느끼지 못할 정도로 강경한 방법을 써서 사람을 속입니다. 특별히 교회 중직자들 중에서는 예수를 믿지 않아도 천국 갈 수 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무신론자들도 천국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유럽 사회에 있는 교회 중직자들 마음속에 그런 종교 다원주의 사상이 깊이 들어갔습니다. 무엇이 복음인지 무엇이 복음이 아닌지를 헷갈리도록 사단이 현대사회 교회를 굉장히 진리를 혼돈을 시켜놨습니다. 진리의 표준, 절대적 표준이 무엇인지를 흐트러 놨습니다. 참된 진리 기준이 있는데 종교 다원주의는 이 종교도 저 종교도 다 진리의 한 부분들이다. 이런 사상으로 현대인들의 교회를 혼란을 시켜놨습니다. 이 악한 시대를 견뎌내려면 우리에게 힘이 필요하고 주의 힘으로 강건해져라. 전신갑주를 취하라. 그래야 마귀와 영적인 전투에서 악한 시대에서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건강해야 될 이유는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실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는데 전쟁에도 지면 비참합니다. 그만큼 국민들이 많이 죽음을 당하고 군대도 많이 죽고 재산적 피해도 많고 또 전쟁에 지면 이 피해 보상금을 또 지불해야 됩니다. 전투에서는 이겨야 됩니다. 실패하고 죄에 빠지고 비참하게 되고 불행하게 된 것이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하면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우울한 기분, 좌절감, 미래에 대한 불안감, 두려움, 염려, 걱정 이런 것들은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할 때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밀리고 패배하면 우울증에 빠지고 불행하게 되고 비참한 마음이 듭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교회에서도 영적인 전쟁에서 실패하면 굉장한 고통을 겪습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패하지 않도록 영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건강하면 행복합니다. 그러나 마귀에게 지고 병약하면 사단에게 눌리고 피곤하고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러기에도 실패하지 않게도 건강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신분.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가르쳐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예수님 우리를 형제라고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셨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평판이 우리의 행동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전쟁에서 실패하면 하나님의 이름에 누를 끼칩니다. 내가 영적인 전쟁이 실패해서 신앙에 낙담이 되면 교회에 누를 끼치고 하나님의 이름에 누를 끼치고 예수 믿는 한국교회 전체의 이미지를 누를 끼칩니다. 이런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영적인 전쟁에서 건강해야 됩니다. 내가 전쟁에서 패배하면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생활만 추구해서는 안 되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입장에서 우리 모습을 봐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소속되어 있고 예수님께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과 환경은 주님의 이름에 영향을 끼칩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아름답게 살면 그만큼 주님의 이름이 영광이 되는 것이고, 낙담되고 좌절하고 우울하고 범죄 중에 있으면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너희들 이겨라, 주 안에서 강건해라, 전신갑주로 무장해라, 이렇게 지금 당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건강해야 될 이유는 복음 진리를 입증하기 위해서입니다. 불신자들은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누군가가 이정표를 제시해 줘야 됩니다. 마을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고 가족들끼리 사랑하고 이웃을 대하는 태도가 사랑하면 인생의 목표와 이정표를 가르쳐줍니다. 사람들은 삶의 방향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아무리 시대가 혼탁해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삶의 원칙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돈에 대한 태도, <clears throat> 성문제에 대한 태도, 우상과 미신에 대한 태도, 부정비리 거짓말하는 태도, 이런 것에 대한 또렷한 원칙을 가지고 처신합니다. 이런 것이 불신자들에게 일종의 삶의 이정표를 가르쳐줍니다. 인간은 이렇게 사는 것이다. 가정에서 부부관계는 이런 것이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는 이런 것이다. 돈을 쓸 때는 이렇게 관리하고 쓰는 것이다. 이런 삶의 이정표를 가르쳐주는 그런 불빛으로 촛불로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각성시키고 죄를 깨닫게 만들고 하나님을 찾게 하는 안내자. 이것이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때 그런 모습을 발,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살고 있든지 간에 불신자들과 동일한 환경 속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귀에 의해서 눈이 멀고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저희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좇게 하실까 함이라. 우리가 바로 서 있으면 불신자들에게 삶의 이정표가 됩니다. 불빛이 돼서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그런 전도자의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건강하기 위해서 영적으로 강건하게 해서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귀는 강하다. 두 번째는 나는 약하다. 이것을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사단은 강하고 아주 강교합니다. 마귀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면 상대적으로 내가 마귀를 상대할 때 얼마나 지적으로 무능력한지, 또 마귀의 능력에 비해서 내 능력이 얼마나 딸리는지 우리 연약함을 알 수 있습니다. 마귀의 능력과 강산 궤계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약함을 알아야 됩니다. 마귀는 적은 강한데 나는 약하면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는 걸 느낍니다. 그게 영적으로 건강해지는 비결입니다. 아담의 경우를 보면 아담은 인간으로서 완벽하게 창조된 인간입니다. 타락하기 전 아담이 마귀의 속임수를 견디지 못했어요.
완벽한 인간이었어요. 어느 쪽에도 결함이 없었어요. 정신력, 그 다음에 영혼, 육체, 부족함이 없었고 결함이 없었어요. 그런데 마귀의 속임수에 아담이 패배를 한 것입니다. 이렇게 완벽한 인간도 마귀의 속임수에 당한다면 지금같이 죄어진 인간은 마귀를 어떻게 당할 수 있겠습니까? 전 인류 중에 사단을 당해낼 만한 인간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 강경한 꾀를 당해낼 만한 인간이 없습니다. 완벽한 아담이 실패했다면 우리 같은 죄인들은 사단을 상대하면 우리 힘과 능력으로는 백전백패합니다. 완전히 무기력에 빠지게 하고 절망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약하다는 증거입니다. 우리 약함을 솔직하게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솔직하게 사단보다 내가 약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적대자 마귀는 굉장히 강합니다. 적대자 사단의 세력은 굉장히 교활합니다. 아담이 그 지혜로 사단의 지혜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에서 전투를 해야 됩니다. 나는 약하다, 사단은 강하다. 이 정도까지 알면 영적인 전투에서 오십 퍼센트 이깁니다. 마귀의 힘을 과대평가하고 자기 약함을 모르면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하지 못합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치명적인 최고의 고질병이 우리는 영적으로 건강하다. 예수님 도움이 필요 없다. 우리는 죄 용서의 도움이 필요 없다. 나는 의롭게 살고 있다. 이것이 유대 사회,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의 치명적인 질병이었습니다. 자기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의사한테 가지 않습니다. 자기 어딘가 아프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 의사한테 가서, 의사한테 가서 자기 몸을 맡깁니다. 우리 영혼이, 우리 영적인 상태가 심각하다, 약하다, 죄이다. 이것을 알아야 영적인 의사이신 예수님께 가서 나는 죄인이니까 용서가 필요합니다. 나는 약하니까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런 태도를 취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람이 영적으로 건강해집니다. 교만한 사람, 교회를 다녀도 신앙이 교만한 사람, 이런 사람은 예수님께 나가지 않습니다. 나는 이 정도면 신앙이 괜찮은 사람이다. 나는 이 정도면 떳떳하다. 나는 이 정도면 믿음생활 잘하고 있다. 이런 사람은 예수님께 죄 용서를 구하지 않고 도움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런 상태에서 어떻게 사단을 이기겠습니까? 마귀가 이십사 시간 우리를 뚜렷하게 살펴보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데 이런 마귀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려면 자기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귀의 능력이 강하고 강교하다는 걸 이해해야 됩니다. 내가 약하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인간이 선하고 착한 일을 하는 거. 교회 다니는 목적이 뭐냐? 선하고 착한 일을 하기 위해서 교회 다니는 것 아니냐? 이 불신자들의 관점이에요. 교회 다니면 좀 선하게 살려고 다닌 것 아니냐? 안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목적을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나 사람이 선하고 착한 일로 우리를 충족시키지 못합니다. 선하고 착한 행동으로 절대로 마귀를 이기지 못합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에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요. 그런데 그 뜻을 행할 능력이 안 나와요. 실천할 힘이 없는 거예요. 인간의 실체예요. 선하고 살고자 하는 욕망은 있는데 실천할 능력이 안 된다. 죄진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인간의 도덕적인 생활 문제가 아니라 인성의 한계입니다. 육신의 상태는 영적인 배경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 이후에 보면 정사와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악의 영과 우리가 싸우고 있다. 육신의 상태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조직적인 사단의 세력의 활동을 모릅니다. 교육이나 정치나 경제를 가지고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인간 내면은 죄란 것이 있고 죄, 그 죄의 배후에는 사단이 존재합니다. 사단과 죄와 싸우는 데는 도덕과 교육과 경제 문제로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적인 실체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예수 믿은 후에도 축복이 자동적으로 따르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축복은 자동으로 따라온다. 그러지 않습니다. 거듭난 체험 후에 많은 사람들이 믿기 전 습관 그대로 살아갑니다. 교회에 다닌 것 외에는 생활 습관이나 말이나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의식이 그대로 안 믿는 사람 그대로 의식을 가지고 모든 행동을 합니다. 나 다른 것은 교회에 나오는 것 하나, 다른 것 그것 하나뿐이고 삶의 방식은 옛 습관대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생활을 영위하려고 합니다. 자기 힘과 노력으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하면 반드시 지칩니다. 신앙생활에 피곤합니다. 교회에 다닌 것이 과연 내 인생에 의미가 있는가? 이런 자포자기의 상태에 이르게 되고 난 언젠가 교회를 떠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면 두 가지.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 강건하게도 깨달아야 될 것은 마귀의 능력, 강규함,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과대평가도 안 되지만 마귀는 과소평가에도 안 됩니다. 또 하나는 내가 얼마나 약한지, 사단의 지략, 사단의 능력과 내가 부딪혔을 때 내가 그 앞에서 얼마나 약한지, 인간의 대표인 아담이 사단과에 딱 부딪혀가지고 그 밀렸다, 패배했다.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천사를 당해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면 원수는 강하고 나는 약한데, 그 다음에 답이 하나예요. 우리 주님의 능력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이게 건강의 비결입니다. 영적 전투에서 승리의 비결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아야 됩니다. 구약 성경에는 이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는 말씀들이 많습니다. 여호와는 강하시며 능하시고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시라. 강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하고 함께해야 원수를 이긴다. 그럴 때 진정한 행복, 진정한, 진정한 하나님의 이름을 빛내는 삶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건강해지는데, 주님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이게 뭔 뜻인가? 지금부터 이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적을 알고 그리고 그 힘을 알고 그 다음에 자신을 바라보고 자신의 약함과 무력함을 알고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강함을 믿고 따르는, 그래야 영적으로 건강한 생활이 이루어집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그 안에는, 즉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죠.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능력과 영광이 예수님 육체 안에 있었다. 너희도 그 안에도 충만해졌으니, 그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에 영접을 했습니다. 그런 주님의 능력이 우리를 얼마든지 사단을 이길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는, 즉 예수님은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세계의 모든 국가 권력으로 움직이는 사단의 세력이 있는데 그 위에 주님이 계시다. 온 우주를 통치하는 주권자이신 주님이 계시다. 그분이 이 땅에 계실 때 육체로 계셨다. 이런 주님의 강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주님의 권세를 깊이 묵상하고 그의 능력과 힘과 지혜를 묵상을 해야 그 능력이 우리 속에 돌아서 마귀의 능력을 파괴하고 마귀의 강경한 술책도 이기는 지혜를 주십니다. 주님의 힘, 주님의 능력, 주님의 지혜, 그것이 사단의 능력과 사단의 간교함을 깨부시는 능력이 됩니다. 이것이 그의 힘의 능력으로 건강해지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권세를, 능력과 힘의 권세를 어떻게 묵상해야 되는지, 주님의 권세를 보면 땅에 계실 때 예수님의 생애에 나타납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이 육신의 모습으로 이 땅에 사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계셨던 주님, 그 주님의 모습을 봅니다. 배고픔이 있고 갈증이 있고 그리고 피곤함이 있고 육체의 연약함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 이것들을 전부 다 삼 년 동안 이 땅에 오셔서 체험하셨습니다. 그런 모든 인생의 괴로움들을 겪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항상 이기셨습니다. 모든 절망을 이기셨고 모든 실패를 이기셨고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쓰러지거나 좌절하거나 낙담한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사시면서 한 번도 마귀에게 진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생애에서 철저하게 마귀를 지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 이적에 보면 예수님의 생애에서는 마귀가 절대로 자기 사역의 문제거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마귀가 여러 형태로 공격을 했지만 예수님은 마귀에 명령하시고 마귀를 쫓아내신 분, 그런 분이셨습니다. 마귀의 명령, 마귀에게 한마디 명령이면 마귀는 맥을 못 쳤습니다. 이적과 기사에서 주님은 사단의 세력을 말씀 한마디로 언제나 제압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시험에서 마귀는 소아들을 보내지 않고 사단이 직접 나서서 예수님을 상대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예수님을 상대하는 것은 심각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이 직접 나섰습니다. 근데 그 사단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마태복음 사 장에 다 물리쳤습니다. 사단이 예수님 앞에서 완전히 패배하고 뒤로 물러가서 또 다른 기회를 찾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모든 사단을 제압하고 그 능력으로 자기 백성들과 함께 거하십니다. 그 능력과 그 힘으로 우리가 사단을 이기는 것입니다. 사단을 이기는 능력은 항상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골로새 이 장 구 절에 그 안에는 신성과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십니다. 하나님이기 때문에 마귀를 창조한 창조주입니다. 마귀는 자기 주인 앞에 꼼짝을 못합니다. 자기를 지으신 분의 명령 앞에 사단은 절대로 맥을 펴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이런 마귀에게 절대로 실패할 수 없고 실패하지 않으셨습니다. 땅에 계신 동안도 주님은 단 한 번도 마귀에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이런 주님의 권세를 묵상해야 사단의 세력을 담대하게 대적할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부활에서도 우리 주님의 권세가 나옵니다. 십자가 사건은 사단의 능력이 승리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는 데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상도 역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이거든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너 다른 사람을 구원하지 말고 십자가에서 뛰어내려봐라. 이렇게 사람들이 조롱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단에게 눌리고 십자가에 비참하게 죽는 것으로 패배한 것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여서 지가 이긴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처리하는 그런 일을 하신 거예요. 그런 일을. 마귀가 사람을 지배하는 가장 근거가 뭐냐면 인간이 죄 지었으니까 내 것입니다. 이런 주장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인간이 지은 죄를 하나님께 갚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자기 세력 아래 있는 인간이 예수 믿고 하나님께로 넘어가면 자기가 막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예수님 안에서는 죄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사단이 그 사람을 어떻게 통제를 못하게 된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었습니다. 마귀는 십자가에서 머리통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 보면 이제 이 세상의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세상 임금 마귀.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마귀의 권세가 제압당했다, 꺾였다, 쫓겨난다. 그러므로 마귀를 이기려면 십자가를 바라보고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좌절과 절망을 할 때는 우리 속에 내가 왜 이렇게 약한가, 하나님 내가 또 죄를 지었습니다. 마음속으로 생각 속에 말로 내가 또 잘못했습니다.
이럴 때마다 십자가를 봐야 됩니다. 십자가를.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값을 그 고통으로 지불하셨군요. 오늘 내 말의 실수, 내 행동, 마음의 생각의 실수를 주님이 십자가로 넘깁니다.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 건을 가지고 마귀가 더 이상 찝쩍대지 못합니다. 이렇게 해서 십자가로 우리가 사단을 이깁니다. 그 다음에 부활 사건에서, 부활 사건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사망의 결박을 풀어헤친 것입니다. 인간은 죄 아래에 있고 죄 때문에 죽음이 관여했습니다. 사단은 죄와 죽음으로 인간 사이를 통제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가 죄를 완전히 파괴시켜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사망의 세력을 깨뜨렸습니다. 근데 마귀가 여기서 박살이 난 것입니다. 십자가로 우리 죄가 용서되고 부활로 죽음의 세력과 결박이 무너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사단을 완벽하게 제압한 승리의 요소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법칙입니다. 심리적인 기법으로 자유와 평안을 얻어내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 우리 주님의 권세, 생애에서, 이적에서, 시험에서, 십자가 부활에서 이것을 곰곰이 묵상하면 이것은 우리 속사람이 강해집니다. 마귀의 강경한 궤계들, 술책들, 속임수들, 이런 세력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해방을 얻습니다. 정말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지고 주 안에서 그의 능력으로, 이것이 마귀와 영적인 전쟁의 출발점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왜 건강해져야 되는가, 강해져야 되는가? 원수의 능력과 교활함, 사단의 능력을 정확하게 간파해야 됩니다. 이놈이 얼마나 강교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사단이 강교하게 우리 마음과 생각 속에, 실천, 이성, 감정 속에 어떻게 속임수를 심어놓는가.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면 사단이 속임수들이 밖으로 노출이 됩니다. 정체가 폭로가 됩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으로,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용서를 구하고 그분을 의지하면 드러난 것들이 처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단과의 영적인 전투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실패하면 비참합니다. 마귀한테 지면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윤리적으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겨야 기쁨과 평안과 즐거움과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 현실에 대한 두려움, 돈 문제에 대한 걱정, 자녀들에 대한 문제와 두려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사단에게 눌릴 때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영적으로 승리하면 그런 것들 다 떨어져 나갑니다. 믿음 안에서 하나님이 이길 수 있도록 그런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래서 이기라고 주 안에서 그의 힘으로 강건해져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아들, 딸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자기의 이름이 아름답게 세상에 퍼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실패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훼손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겨야 됩니다. 복음 진리를 증명해야 되고 세상에 이정표를 제시하기 위해서 영적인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건강해져야 됩니다. 깨달아야 될 것은 마귀의 능력과 교활함을 꼭 의식해야 됩니다. 마귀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얼마나 교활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또렷하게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능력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 주님의 능력을 어디서 본다고요? 예수님의 권세를 예수님의 생애에서, 복음서에 나타났을 때 주님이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고 마귀를 다 이겼습니다. 굶주림도 아픔도 고통도 느끼시고 잠 못 자는 피곤함도 느꼈지만 그 과정에서 사단의 공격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다 이겨냈습니다. 주님의 생애, 명령으로 마귀를 제압하는 능력, 시험에서도 이기고 십자가의 부활에서 마귀를 모두 제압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꼭 묵상하면 사단을 이길 만한 능력이 우리 속에서, 예수님 안에서 속에서 솟아납니다. 이것이 주 안에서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여러분이 그렇게 건강해라, 건강해라, 마귀를 대적해라, 이겨라, 그리고 내 이름을 빛내라, 그리고 행복해라. 우리 지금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